정말 가성비 좋고 컨디션 좋은 차량만 엄선해서 추천해드리는 세일카 대표 엄만호입니다. 반갑습니다. 저한테 중고차 구매하시면 제가 끝까지 책임지겠습니다. 안심하시고 중고차 구매하세요. 혹시라도 저를 모르시는 분들은 유튜브에 세일카 검색해보시면 제가 그동안에 어떤 일을 해왔는지 아실 수 있습니다.
저희 세일카에서 중고차 구매하시면 모든 에이에스 완벽히 철저히 해드리겠습니다. 또한 허위매물 근절을 위한 컨텐츠를 통해 깨끗한 중고차 시장을 만들기 위해 노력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꾹 눌러주세요.
아, 오늘은 아, 우리가 고속도로 다니다 보면은 몰래 이제 뒤따라와서 검열하는 차량들 있죠? 혹시 아실 분들은 아실 겁니다. 바로 고속도로 암행 순찰차로 널리 쓰이는 차량이죠. 이 차량의 제로백이 무려 오 점 구 초대입니다. 무진장 빠르죠. 그래서 오늘은 이 차량을 소개시켜 드릴까 합니다. 바로 제네시스 G 칠십 차량인데요. 오늘 다섯 대의 차량을 제가 엄선을 해봤고요. 뭐 아무 차나 막 소개시켜 드리면 나중에 욕을 먹겠죠. 그래서 어, 첫 번째로 당연히 연식 대비 키로수 짧은 차를 준비했고요. 무엇보다도 가장 중요한 신차가 대비 금액 사십사 퍼센트 감가된 차량도 있었고, 일 인 신조에 완전 무사고 누유 없는 차량도 있고, 보험 이력도 없는 차들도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중고차 시장에서 정말 없어서 못 파는 차량, 흰색 바디에 브라운 시트, 파노라마 썬루프, 이 세 가지 조합이 정말 잘 어울려진 차량도 준비를 해보았습니다. 일단 이 제네시스 G 칠십 하면은 뭐 당연히 아시는 분들 아시겠지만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간략하게 설명을 먼저 해드리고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 차량은 이천십칠 년도 어, 중형 스포츠 세단으로 출시가 되었습니다. 제로백 오 점 구 초, 성능과 경제성을 겸비한 가솔린 터보 엔진이죠. 운전 조건에 맞게 최적으로 연료 분사를 하는 듀얼 인젝션 시스템을 적용했고, 수냉식 인터쿨러 및 가변 분리 냉각 시스템을 통해 응답성 및 안정성을 개선을 했습니다. 성능과 경제성을 겸비한 가솔린 터보 엔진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네요. 오늘 준비한 차량들은 특히나 제조사 보증이 살아있기 때문에 뭐 크게 걱정은 안 하셔도 됩니다. 하지만 뭐 제조사에서 안 해준다고 하면은 어떻게 하겠죠? 제가 해드려야 되겠죠? 성능 기록부 상에 안 되는 에이에스 정말 많다고 제가 항상 말씀해 드립니다. 그 안 되는 부분 플러스 소모품까지 제가 추가 비용 단 일 원도 안 받고 최대한 모든 에이에스 다 해드리고 있으니까 아무 걱정하지 마시고 중고차 구매하셔도 좋을 것 같네요. 그러면 딜러 전산을 통해서 말씀해 드릴 거고요. 이 딜러 전산은 저희 세일카랑 그대로 연동이 돼 있기 때문에 어, 제네시스 G 칠십 아니면 다른 차량이 궁금하다라고 생각되시는 분들은 저희 세일카 홈페이지 참고하셔도 좋을 것 같네요. 일단 제네시스 G 칠십이 저희 수원에 총 몇 대가 있는지 검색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초기형입니다. 이천십칠 년도에 제작이 됐고요. 뭐 이 점 영 터보, 삼 점 삼 터보, 이 점 이 디젤 이렇게 있습니다. 요거를 검색을 해보니까 이백사십칠 대가 나오네요. 나는 묻지도 따지도 않고 수원에 나와 있는 매물 중에서 가장 싼 차, 쉽게 얘기해서 뭐 사고 유무, 색상, 옵션, 그리고 키로수, 나는 이런 거 아무것도 안 따지겠다, 이런 분을 위해서 저희 수원에서 가장 저렴한 차량 또 한 대 짚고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첫 번째 차량 눈에 확 띄네요. 요거 천오백구십구만 원, 이천십팔 년식이고요. 요거 한번 볼까요? 요거 일단 어, 제네시스 G 칠십 이 점 이 디젤입니다. 사륜이고 슈프림 트림 천오백구십구만 원, 이천십팔 년식 키로수 십칠만 이천 킬로미터 달리고 있는 차량. 어, 연식 대비 키로수가 좀 있어 보입니다. 성능 기록부 보시면은 십칠만 이천 킬로미터 용도 이력 있습니다. 이분 참고해 주시고, 단순 교환이긴 하지만 여기 사고들이 있네요. 휀다, 본넷, 라이저 서포트, 그리고 도어 단순 판금 있습니다. 하지만 프레임 쪽, 즉 뼈대 쪽에는 데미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크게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어, 누유 지금 보고 있는데 어, 다행히 누유는 한 방울도 새지 않는 것 같아요. 외관 상태 한번 볼까요? 외관 컬러는 파란색입니다. 곤색. 광 상태 잘 나 있고요. 뭐 찌그러지거나 단 스크래치는 안 보입니다. 그리고 실내는 브라운으로 아주 고급지게 되어 있고, 가죽 시트 상태도 일 열, 이 열 양호한데요. 깨끗합니다. 핸들 깨끗하고 계기판도 깨끗하고요. 상품화 작업이 완벽하게 끝나서 어디 나무랄 데는 없어 보이는 것 같네요. 후측방도 있고 walk-in device도 있고 하이패스 블랙박스, 후방 카메라 잘 나오고 엔진룸 상태 깔끔하고 타이어 트레드 칠십에서 팔십 퍼센트, 휠 기스도 없네요. 요게 수원에서 가장 저렴한 이유, 일단 제가 봤을 때 첫 번째 연식 대비 키로수가 있다. 두 번째 단순이긴 하지만 이렇게 사고가 있다. 세 번째는 요 색상입니다. 색상. 요게 선호하는 색상이 아니에요. 다크 블루. 중고차 시장에서는 인기가 없다. 그럼으로 인해서 수원에서 가장 저렴한 천오백구십구만 원, 무엇보다도 가장 메리트 있는 금액, 싼 금액 천오백구십구만 원에 구매할 수 있는 기회가 생긴다 라고 보시면 좋겠습니다. 이 차량 마음에 드시면 저한테 차량 번호 알려주십시오. 그럼 제가 빠르게 상담 도와드릴 거고요. 제가 좀 전에도 말씀해 드렸듯이 뭐 구매하시고 문제 생기면 가지고 오십시오. 제가 최대한 모든 에이에스 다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봤을 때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색상 빼고는. 자, 그러면 제가 골라놓은 차량 이백사십칠 대 중에서 한번 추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점 영 터보 두 대, 이 점 영 터보 사륜 세 대, 이렇게 해서 총 다섯 대를 제가 추려놨거든요. 검색을 해보니까 저희 수원에 백오십 대가 나오네요. 이 중에서도 이 점 영 터보 중에서도 가장 저렴한 차량 사륜 한번 볼까요? 요거 첫 번째 차량 천육백이십구만 원, 요거 한번 보겠습니다. 요것도 나쁘지 않은 것 같은데 요거 근데 키로수가 잠시만요. 한번 보게, 볼게요. 이십만 킬로에 키로수가 연식 대비 많고요. 용도일이 없네 다행히. 완전 무사고입니다. 아, 완전 무사고 아니네요. 휀다 단순기간 있어요. 누유 한번 볼까요? 다행히 누유는 없네요. 어, 외관 컬러는 회색이고요. 광상태 잘 나와있고 찌그러진 부분 없고요. 어우, 브라운 계열이 많네요. 지칠공은 스포츠한 느낌이 강하기 때문에 이렇게 컬러풀하네요. 브라운 시트, 시트 상태 좋고요. 어, 핸들 사용감 없고 센터 페이지 대시보드 깔끔하고 후방 카메라 잘 나오고 이열 열선 시트, 차선에다 후측방 전동 스티어링 휠도 있고 어, 반자율주행 기능도 탑재되어 있네요. 옵션 나쁘지 않습니다. 좋습니다. 이 차량 마음에 드시면 저한테 차량 번호 알려주십시오. 그럼 제가 빠르게 상담 도와드릴 거고요. 이 차량이 싼 이유, 일단 첫 번째 연식 대비 키로수가 가장 많은 것 같아요. 그리고 옷을 이쁘게 입지 않았다라는 이런 장점이 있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저희 수원에서 이 점 영 터보 사륜 중에서는 가장 저렴합니다. 천육백이십구만 원. 근데 저는 솔직히 요걸 보다 보니까 요거 십삼만 구천 킬로미터짜리 요게 좀 더 나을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 개인적인 견해는 그렇습니다. 천칠백오십만 원 조금만 더 보태면 돼요. 연식 이천십팔 년식이에요. 요거 잠깐만 짚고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제네시스 G 칠십 이 점 영 터보 어드밴스드 트림, 무사고 애플 카플레이도 되어 있고 내비 후카, 크루즈 컨트롤, 전동 시트, 열선 시트, 핸들 열선, 버튼 시동, 하이패스 내장. 오, 좋네요. 판매 금액 천칠백오십만 원, 연식 이천십팔 년식.
키로수 십삼만 구천 킬로미터 달리고 있는 차량, 연식 대비 키로수 괜찮은 거예요. 성능 기록 한번 볼까요? 사고가 있나? 십사만 구천 킬로미터. 용도 이력 있고요. 어, 하지만 단순 교환 있네. 단순 교환. 양쪽 휀다, 라이즈 서포트. 하지만 프레임 쪽에 데미지 없고요. 미세누유, 어우, 미세누유 없습니다. 외관 컬러는 검정색 바디고요. 광상태 잘 나와있고 상품 작업이 끝났기 때문에 어디 하나 남을 데 없어 보이네요. 실내도 그렇고요. 어, 나쁘지 않아요. 하지만 앞전 차량보다 옵션은 조금 딸리고요. 키로수는 더 짧은 거예요. 어, 이렇게 두 차량을 비교해 보신 다음에 마음에 드시는 차량을 구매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 이 두 대의 차량, 저희 수원에서 나와 있는 가장 저렴한 차량을 보시면 좋겠습니다. 요거 마음에 드시면 저한테 차량 번호 알려주십시오. 그럼 제가 빠르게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제가 골라놓은 다섯 대 차량 제가 한 대 한 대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차량입니다. 현재 신차가 대비 마이너스 삼십오 퍼센트, 금액으로 천삼백삼십만 원이나 감가가 되어 있는 상황입니다. 이 차량에 추가 옵션이 들어가 있는데 와이드 선루프 칠십구만 원짜리 선루프가 또 들어가 있네요. 제네시스 G 칠십 이 점 오 터보 어드밴스드 트림 선루프 추가 옵션, 신차 보증 살아있습니다. 실 킬로미터 수고요. 연식 대비 짧죠. 누유 잡소리 전혀 없습니다. 최저가 판매라고 적어놨네요. 오늘 준비한 금액 이천사백칠십만 원, 연식 이천십구 년식, 키로수 오만 육천 킬로미터, 상당히 짧죠. 성능 기록 보실게요. 오만 육천 킬로미터고요. 용도 이력 없고요. 완전 무사고입니다. 퍼펙트하죠? 누유 볼까요? 누유도 없어요. 이런 차량을 구매해 가셔야 나중에 뒤탈이 없는 겁니다. 색상은 정말 인기가 있는 화이트 색상이고요. 광상태 당연히 잘 나와있고요. 찌그러지거나 잔 스크래치 안 보이고 디자인 정말 우수하죠. 정말 날렵하게 생겼네요. 휠 상태 나쁘지 않고요. 하지만 요 살짝 끝부분에 스크래치 있습니다. 요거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 만약 요게 거슬린다고 하시면 백 퍼센트 휠 복원 가능합니다. 팔에서 십만 원이면 가능하기 때문에 저한테 말씀해 주십시오. 그러면 요 부분 제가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타이어 트레드 칠십에서 팔십 퍼센트 정도 살아있고요. 엔진룸 상태 깨끗하고요. 센터페이지와 대시보드 보세요. 정말 깔끔하죠. 계기판에 각종 체크불 없고요. 키로수 너무 짧죠. 오만 육천 킬로미터 달리고 있는 차량. 여기 보시면은 드라이브 모드, 오토 홀드, 전자 파킹 탑재되어 있네요. 그리고 운전석, 조수석 가죽 상태도 나쁘지 않고요. 전동 시트도 탑재되어 있습니다. 어, 운전석 당연히 있겠죠. 가죽 상태 양호하고요. 이 열 가죽 상태도 너무 양호하죠. 깨끗합니다. 여기 핸들 보셔도 사용감 없고요. 어, 내비게이션 팔 인치 깨끗하고 선명하게 잘 나오고요. 핸들 열선 있고 양쪽으로 운전석, 조수석 열선 시트까지 탑재가 되어 있네요. 후방 카메라 잘 나오고요. 크루즈 기능 있습니다. 이 차량 하이패스 블랙박스 탑재되어 있고요. 와이드 선루프 추가 옵션 장착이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트렁크 공간 깔끔하죠? 첫 번째 차량의 장점, 일단 제가 봤을 때는 흰색 바디에 선루프가 장착이 되어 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신차 보증이 살아있다는 장점, 세 번째로는 연식 대비 키로수가 짧다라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보이시죠? 누유랑 잡소리조차도 없는 차량이에요. 이 차량이 현재 신차가 대비 마이너스 삼십오 퍼센트, 금액으로 봤을 때 천삼백삼십만 원이나 떨어져 있는 상황이에요. 그런데 이 차량 오늘 판매 금액 이천사백칠십만 원, 아주 저렴하게 준비를 해보았습니다. 이 차량 마음에 드시면 저한테 차량 번호 알려주십시오. 그러면 제가 빠르게 상담 도와드릴게요. 두 번째 차량입니다. 이 차량의 신차가 말씀해드리면 신차가 사천삼백만 원짜리, 현재 신차가 대비 마이너스 삼십팔 퍼센트, 금액으로 천육백이십만 원이 떨어져 있는 상황이네요. 제네시스 G 칠십 이 점 오 터보 엘리트 트림, 어, 회색 바디에 브라운 시트 되어 있고요. 그리고 head-up around view 비흡연 차량이고 스마트키 두 개까지 확보가 되어 있습니다.
이 추가 옵션 총 비용이 지금 얼마가 들어가 있냐면 제네시스 Active Safety Control, 와, 투입니다. 요게 백오십칠만 원, 그리고 convenience 패키지 백팔십칠만 원, 요렇게 해서 삼백사십사만 원이나 들어가 있네요. 요 옵션이 어떤 건지 제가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스마트 크루즈 되는 거예요. 여기 스마트 크루즈 반자율 주행 기능 되는 거고요. 차로 이탈 방지 보조도 있네요. 그리고 전방 충돌 방지 보조, 하이 빔 보조 들어가 있고요. 고속도로 주행 보조도 있네요. 어우, 옵션 너무 좋은데. 그리고 운전자 주의 경고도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진동 경고 스티어링 휠, 요런 옵션입니다. 요런 옵션 비용이 어이구 백오십칠만 원이네요. 야, 이거 정말 편리한 기능이네요. 그리고 또 한 가지 기능이 뭐냐면 convenience 패키지입니다. Surround view예요. 정말 편리하죠, 주차할 때. 그리고 헤드업 디스플레이요. 요 두 가지가 convenience 패키지 백팔십칠만 원짜리입니다. 아, 옵션 정말 어마무시하게 들어갔죠. 요 차량 연식 이천십구 년식, 키로수 연식 대비 짧죠. 오만 킬로 달리고 있는 차량. 성능 기록 보시면 오만 킬로고요. 용도 이력 없어요. 그리고 완전 무사고입니다. 미세누유 또한 단 한 방울도 새지 않는 차량. 퍼펙트합니다. 이 차량. 회색 바디고요. 광상태 잘 나있고요. 당연히 찌그러지거나 잔스크래치 안 보이죠. 디자인은 말할 것도 없습니다. 정말 우수하고요. 실내 정말 인기가 많은 브라운 시트로 되어 있고 고급 가죽 시트예요. 시트 보셔도 와, 사용가 없네요. 전동 시트 당연히 들어가 있고요. 이 열도 아주 깨끗하게 관리 너무 잘 되어 있습니다. 핸들을 보셔도 반자율 주행 기능 탑재되어 있고 어, 계기판에 각종 체급은 없고요. 연식 대비 키로수 너무 짧죠. 오만 킬로 정도 달리고 있는 차량. 센터 fascia 대시보드도 정말 신차급 중고차를 유지하고 있는 차량인 것 같습니다. 미디어 깨끗하고 선명하게 잘 나오고 양쪽으로 운전석, 조수석 열선 시트, 통풍 시트까지 탑재가 되어 있네요. 그리고 핸들 열선도 있고요. 어, 전자 파킹, auto hold, 드라이브 모드까지 탑재가 되어 있습니다. 차선 이탈 후측방 경보도 있습니다. 그리고 하이패스 블랙박스 탑재되어 있고요. 이 열 열선 시트 있고요. Surround view 있고요. 화질 잘 나오죠. 헤드업도 있고요. 추가 옵션입니다, 요거. 그리고 엔진 룸 상태 깔끔하고요. 타이어 tread 칠십에서 팔십 퍼센트, 휠 기스조차도 없는 차량. 제가 봤을 때 외관, 실내, 실외 퍼펙트 했고요. 두 번째로는 완전 무사고에 누유도 없었고 이력도 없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이 차량에 신차가가 들어가 있는데 신차가 총비용 삼백사십사만 원이나 추가로 장착되어 있는 차량, 더군다나 비흡연 차량입니다. 연식 대비 키로수까지 짧고 이 차량 오늘 이천육백팔십만 원에 준비해 보았습니다. 자, 지금부터 말씀해드릴 세대는 사륜 차량입니다. 일단 이 차량의 신차가를 말씀해드리면 신차가 사천팔백칠십사만 원이고요. 현재 신차가 대비 마이너스 사십삼 퍼센트 감가되어 있습니다. 금액으로 보니까 이천칠십오만 원이나 감가가 되어 있는 상황이에요. 제네시스 G 칠십 이 점 오 터보 사륜 슈프림 트림 완전 무사고고요. 완전 풀옵션입니다. 보험 이력도 없고 일 인 신조 차량이에요. 추가 옵션 비용만 칠백이십만 원이에요. 추가 옵션 비용만 어마무시하게 들어갔죠. 브라운 시트, 파노라마 선루프, comfort, convenience, smart sense, 시그니처, 렉시콘, 아이고 입이 아플 정도네요. 자, 이 차량 판매 금액 이천칠백구십구만 원이고요. 연식 이천십팔 년식, 키로수 연식 대비 짧죠. 오만 구천 킬로미터 달리고 있는 차량. 성능 기록 보실게요. 오만 구천 킬로미터고요. 용도 이력 없습니다. 그리고 완전 무사고에 미세누유 단 한 방울도 새지 않는 차량. 퍼펙트합니다. 색상도 퍼펙트하고요. 바디 컬러 흰색임에도 불구하고 광상태 잘 나있고요. 당연히 찌그러지거나 잔스크래치 안 보이죠. 어이구, 엔진룸 상태도 깔끔하고요. 계기판에 각종 체크 당연히 없고 연식 대비 키로수 짧은 모습 보고 계십니다. 이 차량의 추가 옵션이 너무 많아서 그래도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간략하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컴포트 패키지 팔십팔만 원짜리가 들어가 있는데 여기 어떤 건지 한번 보겠습니다. 운전석 메모리 시트고요. 그리고 운전석 intelligent 시트, 고급 가죽 시트입니다. 퀼팅으로 되어 있고, 그리고 전동 스티어링 휠 되고요. 스마트폰 무선 충전 시스템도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설명 안 해드렸거든요. Signature Design Selection 원, 그리고 렉시콘 프리미엄 사운드, 요거 한번 보겠습니다. 렉시콘 프리미엄 사운드는 다들 아실 겁니다. 요거 들어가 있고, 어, 스웨이드 내장대, 고급 나파 가죽 퀼팅으로 되어 있는 거예요. 야, 너무 비싼데 이게 백구십육만 원. 이 차량 웬만한 건 다 들어간 차량이에요. 이렇게 해서 추가 옵션 총 비용만 칠백칠만 원어치가 장착이 되어 있는 차량이에요. 운전석, 조수석, 콘솔 박스 가죽 상태 좋고요. 센터 fascia 대시보드 보세요. 키로수가 짧으니까 정말 연식이 좀 있는데도 불구하고 신차 컨디션을 그대로 유지하고 있잖아요. 전자 파킹 있고요. auto hold driving mode 있고요. 반자율주행 기능 탑재되어 있고 핸들도 사용가 없습니다. 너무 괜찮죠? 메모리 시트 있고요. 내비게이션 깨끗하고 선명히 잘 나오고 양쪽으로 운전석, 조수석, 통풍 시트, 열선 시트, 핸들 열선 탑재되어 있습니다. 썬루프, 와이드 선루프 장착되어 있고 추가 옵션 이 열 열선 시트도 있고요. 와, 퀼팅으로 된 고급 나파 가죽, 트렁크 공간도 깨끗하고요. walk-in device도 있고요. 운전석, 조수석 가죽 상태 보세요. 와, 정말 이쁩니다. 도어 트림에도 퀼팅 되어 있으니까 더 이뻐 보이죠? 이 차량의 장점, 일단 완전 무사고 완전 풀옵션입니다. 일 인 신조에 보험 이력도 없고요. 추가 옵션 비용만 칠백이십만 원이 추가로 장착되어 있는 차량. 하물며 흰색 바디에 선루프, 브라운 시트, 이 세 컬러 조합은 정말 중고차 시장에서 없어서 못 파는 조합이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상당히 인기가 있는 조합입니다. 마지막으로 연식 대비 키로수까지 짧아요. 퍼펙트합니다. 이런 차량 구매해 가셔야 됩니다. 이 차량 오늘 이천칠백구십구만 원에 준비해 보았습니다. 다음 차량입니다. 이 차량의 신차가를 말씀해드리면 신차가 사천구백구만 원, 현재 신차가 대비 마이너스 삼십육 퍼센트, 금액으로 천칠백오십구만 원이나 떨어져 있는 상황입니다. 제네시스 G 칠십 이 점 영 터보 사륜 스포츠 패키지 트림 완전 무사고고요. Head-up, around view, active safety 투, convenience, comfort 추가 옵션입니다. 보험 이력조차도 없는 차량. 오늘 준비한 금액 삼천백오십만 원 준비했고요. 연식 이천십구 년식, 연식 대비 키로수 너무 짧죠? 이만 삼천 킬로미터 달리고 있는 차량이에요. 실키로수입니다. 하물며 너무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성능 기록 보시면 이만 삼천 킬로미터고요. 용도 이력 없고요. 완전 무사고입니다. 미세누유도 단 한 방울도 새지 않아요. 외관 컬러는 검정색 바디를 가지고 있고요. 당연히 광상태 잘 나있고요. 찌그러지거나 잔 스크래치 안 보입니다. 깨끗하죠? 센터 fascia 대시보드, 와, 가죽 시트 보세요. 정말 실내 컨디션도 매우 우수합니다. 이 차량에 추가 옵션 들어가 있는데 추가 옵션 잠시 설명해드리면 컴포트 패키지 팔십팔만 원, convenience 패키지 백팔십칠만 원, 제네시스 Active Safety 투 백오십칠만 원, 이렇게 해서 추가 옵션 총 비용이 사백삼십이만 원이나 장착이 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운전석, 조수석 가죽 상태 깔끔하고요. 전동 시트 있고 전동 스티어링 휠 있고요. 이 열 가죽 상태도 너무 깔끔하죠. 반자율 주행 기능 탑재되어 있고 핸들도 사용감이 없어요. 키로수가 워낙 짧다 보니까. 그리고 계기판에 각종 체크불 없고요. 키로수 연식 대비 너무 짧죠. 이만 삼천 킬로미터 달리고 있는 차량. 이 차량 구매해가지고 나중에 일, 이 년 경과돼서 어? 키로수 꺾였네? 하면 갖고 오십시오. 그러면 제가 어, 이 금액 묻지도 따지도 않고 삼천백오십만 원 그대로 제가 백 퍼센트 돌려드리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무 걱정하지 마시고 이 제네시스 G 칠십 차량 데려가셔도 좋습니다. 여기 보시면 전자파킹 있고요. 드라이브 모드 오토 홀드까지 탑재가 되어 있고 스마트폰 무선 충전 기능도 있고요.
운전석, 조수석 양쪽으로 통풍 시트, 열선 시트 탑재되어 있고 핸들 열선도 있는 차량이에요. 내비게이션 깨끗하고 선명하게 잘 나오는 모습이고요. 운전석, 조수석 가죽 상태 정말 깨끗합니다. 차선에 따라 후측방도 있고요. 전동 스티어링 휠도 있네요. 이열 열선 시트 있고요. 메모리 시트도 탑재되어 있습니다. Around view 있고요. 깨끗하고 선명하게 잘 나오고 후방 카메라도 잘 나오죠. 보신 바와 같이 헤드업도 있고요. 하이패스도 있고요. 와, 저는 무엇보다 휠이 더 이쁜 것 같아요. 레드로 되어 있고 빨간색으로 휠 기스조차도 없는 차량, 타이어 tread도 육십에서 칠십 퍼센트 정도 살아있네요. 엔진 룸 상태도 깔끔하고요. 이 차량의 장점, 일단 신차가 대비 마이너스 삼십육 퍼센트, 금액으로 천칠백오십구만 원이나 떨어져 있다고요. 두 번째로는 추가 옵션 비용 사백삼십이만 원이나 장착이 돼 있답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완전 무사고에 누유도 새지 않았고요. 용도 이력도 없는 차량이었습니다. 야, 무엇보다도 이거네 이거. 연식 대비 키로수가 너무 짧아요. 이만 삼천 킬로미터. 정말 의심할 수도 있는 키로수입니다. 하지만 제가 아까도 말씀해 드렸어요. 만약에 이 차량 구매하시고 나중에 꺾였다 가지고 오십시오. 삼천백오십만 원 그대로 돌려드리겠습니다. 오늘 판매 금액 삼천백오십만 원에 준비해 보았습니다. 아이고, 오늘도 열심히 소개시켜 드리다 보니까 마지막 차량이 되었습니다. 이 차량의 신차가부터 말씀해 드리면 신차가 사천사백육십칠만 원, 현재 신차가 대비 마이너스 이십육 퍼센트 감가가 되어 있습니다. 금액으로 천백칠십칠만 원이나 떨어져 있는 상황이네요. 제네시스 G 칠십 이 점 영 터보 사륜 엘리트 트림 완전 무사고고요. 일 인 신조입니다. 보험 이력도 없어요. 선루프, around view, 헤드업, 브라운 시트로 되어 있는 차량. 오늘 준비한 금액 삼천이백구십만 원, 연식 이천십구 년식. 이 차량도 연식 대비 키로수 너무 짧죠? 이만 육천 킬로미터 달리고 있는 차량. 성능 기록 보실게요. 이만 육천 킬로미터고요. 용도 이력 없고요. 완전 무사고입니다. 미세누유도 없고요. 외관 컬러는 정말 인기가 있는 흰색 바디고요. 흰색임에도 불구하고 광상태 좋고요. 당연히 찌그러지거나 잔 스크래치 전혀 안 보입니다. 실내는 정말 인기가 많은 브라운 시트로 되어 있네요. 시트 상태도 너무 깔끔하고요. 전동 시트, walk-in device도 있네요. 이 차량에 추가 옵션이 들어가 있는데 추가 옵션 비용만 총 비용 이백육십육만 원이 들어가 있습니다. 와이드 선루프 칠십구만 원, convenience 패키지 백팔십칠만 원. 아까 말씀해드렸죠? convenience 패키지 요 기능이 탑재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이 열 컨디션도 매우 깨끗하고요. 핸들도 사용감 없네요. 계기판에 각종 체크를 없고 연식 대비 키로 너무 짧죠? 이만 육천 킬로미터 달리고 있는 모습. 운전석, 조수석, 콘솔 가죽 상태 보세요. 진짜 깨끗하죠? walk-in device 있고요. 센터 fascia, 대시보드도 어디 하나 남을 데가 전혀 없습니다. 내비게이션 깨끗하고 선명하게 잘 나오고요. 운전석, 조수석 양쪽으로 통풍 시트, 열선 시트 탑재되어 있고 핸들 열선도 있네요. 전자 파킹, auto hold, 드라이브 모드 탑재되어 있고요. 후측방 모니터도 있습니다. 하이패스 블랙박스 탑재되어 있고요. 와이드 선루프 추가 옵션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헤드업 있고요. Around view까지 장착이 되어 있어요. 너무 좋죠? 화질 또한 잘 나오고요. 엔진 상태도 너무 깔끔하고 타이어 tread도 칠십에서 팔십 퍼센트, 휠 기스조차도 없는 차량이었습니다. 마지막 차량이었습니다. 이 차량의 장점, 일단 제가 봤을 때 흰색 바디, 브라운 시트, 선루프 중고차 시장에서 없어서 못 파는 조합으로 되어 있는 차량이었고요. 무엇보다도 일 인 신조에 완전 무사고, 그리고 용도 이력도 없었고 누유 한 방울 새지 않고요. 마지막으로 보험 이력조차도 없는 차량이었습니다. 무엇보다 이 차량 연식 대비 키로수까지 짧았어요. 이 차량 오늘 삼천이백구십만 원에 준비해 보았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제네시스 G 칠십 차량 제가 여러 대 준비해 보았는데요. 이 중에 마음에 드시는 차량 있으시면 저한테 차량 번호만 알려주십시오. 그러면 제가 빠르게 상담 도와드릴 거고요. 마지막으로 말씀 더 해드리지만 중고차를 잘못하면 정말 정말 애먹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항상 말씀해 드렸듯이 성능기록부상에 안 되는 부분 플러스 소모품까지 제가 추가 비용 일 원도 안 받고 모든 에이에스 다 해드리고 있으니까 아무 걱정하지 마시고 중고차 구매하셔도 좋을 것 같네요. 나는 이 정도 예산이 있어, 나는 이런 차량을 희망해 하시는 분들은 밑에 댓글 달아주십시오. 제가 그러면 그 중에서도 정말 가성비 좋고 상태 좋은 차량만 엄선해서 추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세일카 홈페이지 상단에 보시면 제가 명시를 해놨습니다. 저희 세일카는 절대로 딜러 전산, 카매니저, 카모드, 환경 설정, 코드 조작해서 비싸게 판매하지 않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른 곳에 가셔서 정말 비싸게 구매하신 분들이 뒤늦게 저한테 오셔서 도움도 정말 많이 요청하시고요. 그렇기 때문에 제발 믿을 만한 업체에 가셔서 중고차 구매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세일카 대표 엄만호였습니다.